할렐루야. 네, 지금 제 목소리 잘 들리시죠? 네. 제가 지금 들어오신 분들 위해서 잠시 공유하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전도서 12장의 말씀입니다. 12장 1절의 말씀인데요. 우리 전도서 12장 1절의 말씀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. 너는 청년의 때에 너의 창조주를 기억하라. 곧 곤고한 날이 이르기 전에 나는 아무 낙이 없다고 할 해들이 가깝기 전에 해와 빛과 달과 별들이 어둡기 전에 비 뒤에 구름이 다시 일어나기 전에 그리하라. 아멘. 오늘은요, 이 그 찰리 커크와 인생의